1월까지?
Oh no. 딩가 케이크.
아, 슬픈 내 인생. 인터뷰 각도야, 이거.
아, 내가 surprise를 이렇게 하려 했는데 너가 없어가지고. <laughs> 빨리 인사해. 사람 많아지기 전에.
하는 거야.
헐. 마무리 못 보고 가? 그 사람? 어디서?
여기서.
너도 저렇게 줄 서서 먹었어?
아니? 저녁에 와서 사람.
한지민의 의자에 나왔대. 그래서 내가 아, 근데 나 챙겨주시진 않는데 내가 이랬어. 내가 이제 배부르니까 브이로그 촬영 가능해졌어.
아, 이쪽이 아닌데? 일로 가자. 연남동이 또
하플.
웨이팅이 많잖아?
웨이팅 있으면 딴 데 가자.
12월 임시휴업이라면서
그냥 임시휴업을 영원히 휴업하는 거지.
1월까지?
Oh no. 망한 거네.
이럴 수가.
이게 마치 보라카이. 아, 보라카이 진짜 가끔 사진 보면서 힐링한다고 또다시.
나도 힐링하러 가야겠다.
아, 과연 오늘 성공할 것인가? 누가 이거 타고 왔네. <laughs> 여기도 원래 자리 아니었어? 아닌가?
여기는 없어. 2층에 테라스.
아, 오늘 닫았네, 테라스. 드디어 성공한 딩가 케이크. 나도 딩가 커피를 할 뻔했어. <laughs> 뭐하고 살아?
실험실에 출근합니다.
실험, 어떤 실험이에요?
전 아직 담당이 나오지 않았지만, 네, 뭐 이런저런 실험을 해요. 구겨 들어가는 느낌이야.
그러니까 <laughs> 약간 몸을 틀어 넣어야 돼. 딩가 케이크는 뭐가 유명하대?
그냥 이거 케이크 예쁜 게 유명한 거 아니야?
아, 그런 거야? 나 사실 잘 몰라. 그냥 맨날 실패하니까 그냥 와보는데 맨날 실패를 하니까.
근데 예쁘고 맛있을 것 같은데?
약간 미국 가정집 이런 거?
아,
얘는 안 된다? 하나는 보라카이에 대해서 찍은 거고. 너가 찍은 거.
선셋 셀링 하는 거?
어, 아니, 그거 못했어. 너 혼자 못 가지? 도착.
잘 마실게요. 아니, 나 회사에서 점심시간 이렇게 나가서 사수한테 막 카페 가자고 이런 거 물어보고 하는데 뭔가 매일 가자는 것도 그런 거야.
아, 그치.
그래서 나 진짜 밀크티가 너무 먹고 싶은 날에는 진짜 그냥 혼자 편의점 앞에 가서 사들어오자. 아, 슬픈 내 인생.
그치. 어. 음. 초코 맛이야.
아, 그래?
응.
기대한 만큼이야? 약간, 아, 그래?
기대한 것보다 맛있어. 응.
음.
인터뷰 같다, 이거.
시제. 이렇게 손만 나오던데?
아, 나 그런 것도 봐.
약간 이런 거, 이런 거. 하고 막 자막에는 카페 왔어요. 막 이런 거.
아, 좋은데? 그런 거 보면서 약간 하루를 마무리하고 막.
아, 그래? 오랜만에 만난 소감 어떤가요?
오랜만에 할 말이 많네요.
몇 개월 만에 만났죠?
3개월?
3개월? 3개월? 너무 비즈니스적인 사이가 되었네요. 3개월.
코로나 때문에.
다음 만남은 너의 졸업식?
그러지 않을까? 졸업식을 근데 모르겠어. 어떻게 할지.
하긴 하니?
졸업식은 안 하지.
아, 그냥 사진 찍는 거. 나처럼.
그럴 것 같은데.
그녀의 졸업식 전후로 한 번 더 만나는 걸로. 안녕.